2022년 9월 17일 토요일, 강원도 춘천의 어느 번식우 농가. 영빈씨가 아르바이트로 온 모양이다.
멀리서 오느라 수고 많았네. 아, 특사인들 기상 시간이 좀 빠르지?
안녕하세요.
아유, 반가워요, 반가워요.
저 오늘 일손 돕기 하러 온 문영빈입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다짜고짜 좀 일 시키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데 좀 할 일이 많아서. 네. 일단 오늘 톱밥도 좀 새로 깔아야 될 것 같고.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그럼 이제 일하러 바로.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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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잠깐, 잠깐, 잠깐. 일단 지금 외부인은 방역복을 입어야 해.
아, 방역복 입어야죠.
아, 요즘 전염병에 한번 돌면은 아주 피해가 정말, 아유, 땡.
장난 아니죠, 진짜.
완전, 아.
어디서, 여기서 갈아입으면 되나요?
일단은 이거 입고 여기 소독실에서 소독 한번 하고 나오시면은 바로 들어갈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전염병 피해가 심한 요즘 방역복은 필수이다.
오, 진짜 덥다. 이거 여름에 입으면 진짜 쪄 죽을 것 같은데요?
시작도 전부터 더위를 느끼는 영빈씨.
아유, 그래도 처음 입는 거 치고 잘 입었네.
아, 그래요? 잘 입었어요?
네, 이거 빼고.
아, 네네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하러 갈게요. 아, 일단은 먼저 톱밥을 좀 갈아야 될 것 같아.
네.
아, 여기는 톱밥이 좀 너무 오래돼서 소들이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일단 여기 톱밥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네. 아, 이거 여기부터 저기까지 깔면 되는 거죠?
네, 한번 먼저 갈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새 톱밥을 맞이하는 날이다. 기계로 기존의 분뇨를 치운 뒤 작업한다.
아유, 많이 힘들죠?
네, 조금 힘들긴 하네요, 이게.
아, 이게 하나에 500이라서.
탑이, 네. 500kg라고요? 이 톱밥이?
네.
와, 진짜 많다.
우와. 아유, 도와주러 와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처음 해보는 일이지만 제법 능숙한 손길이다.
아, 이제 소 풀어야 되니까 일단 여기 문부터 닫을게요.
아, 이거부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새 톱밥을 기다리는 소들의 모습이 참 귀엽다. 문이 열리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톱밥에 발을 내딛는 소들. 얼마만의 뽀송함인가. 신나서 날뛰는 소들. 얘네도 새 것을 아나보다. 톱밥 하나에 이렇게나 행복해한다.
와, 소들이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저 오래된 톱밥보다 새로운 톱밥 까니까 소들 신나갖고 지금 뛰는 거 보세요.
그러게요. 확실히 뿌듯하네요, 마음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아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번에는 자동 말고 이렇게 수동으로 밥 주는 거 할 텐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한 바가지씩 주면 되는 거죠?
네, 제가 카트 끌 테니까 영빈 씨가 한 번씩 줘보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는 위에 있는 빨간 통에서 자동으로 사료가 급여되지만 오늘은 특별히 영빈씨를 위해 사료 카트를 준비했다.
이렇게 자동으로 아니고 수동으로 따로 밥을 해서 또 챙겨주기도 해요.
아, 맛있어, 맛있어?
영빈씨의 말에 우렁차게 대답해주는 소들.
아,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아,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물 좀 먹고 해요.
감사합니다.
오늘 어땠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조금 더워가지고. 물 먹으니까 진짜 살 것 같아요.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벌써 가야죠?
빨리 가요.
아, 가라고요?
네, 가요, 가요.
아직 시간 더 맞는 것 같은데?
네, 가요, 빨리. 지금 안 가면 새벽까지.
아, 그래요? 공장주님도 좀 옷 좀 벗으세요. 덥지 않으세요?
네, 저는 좀 일이 남아서.
아, 일이 남으셨어요?
네, 마무리하고.
짧은 시간 동안 정이 정말 많이 들었나 보다.
제가 같이 도와드릴까요?
오늘 하루
아니야, 아니야.
아, 가요, 가요.
소들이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수고한 영빈씨.